It's videos.
Hey.
Hi.
Oh, I didn't realize.
안녕.
大家好，欢迎您来到宝宝中国日记。 안녕하세요, 바오바오 중국일기입니다. 오늘은 외국인 친구들과 함께 떠난 중국 쩐장 여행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그럼 중국 쩐장으로 같이 떠나보실까요?
So I think I still need two more. And so
You just changed face for me, right?
Years in 1990s, but it has a very nice view, and also in the architecture style, it's
마침내 쩐장에 도착했습니다.
쩐장은 중국 장쑤성에 위치한 도시로 양쯔강과 대운하가 교차하는 지역에 위치해서 예로부터 수상교통의 중심지였어요.
과거 장쑤성의 수도이기도 했고 여전히 중요한 교통 중심지로 남아있어요.
저희가 처음으로 간 곳은 금산사예요. 금산은 양쯔강을 떠다니는 황금 거북이 모양을 하고 있다는데요. 이곳은 중국의 주요 관광지 중 하나로 4A 등급의 관광지예요.
He wouldn't have invented roller skates.
동영상이야.
So then we go up the... We can go off now. Go down now.
那你们看一下。
Look here! How cute! Yoo-hoo! Oh! And another pose! Oh!
우리 자리 너무 잘 잡은 것 같아. 일바로 먹어 계속. 완전 좋아.
다음으로는 초산에 갔어요. 초산 역시 4A 등급의 중국 국가공인 관광지예요.
0.6米的，建成一个景区。
가다 보니 대나무 숲이 있더라고요. 대나무가 강에 흐르는 푸른 옥처럼 보인다고 해서 강에 흐르는 푸른 옥이라는 별명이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향한 곳은 서진도인데요. 이곳은 당, 송, 원, 명, 청의 건설 방식을 따라 지어진 자연사 박물관으로 그 길이가 1000m에 이른다고 해요. 그래서 거리 전체에서 옛 흔적을 찾아볼 수 있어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생생한 중국 일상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